본문을 묘사하고 있는 작품 하나를 보면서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리스 출신으로 스페인에서 주로 활동했던 엘 그레코라고 하는 화가가 1570년경에 그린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는 그리스도라는 작품이에요. 83.2cm, 65.4cm, 대략 어떤 크기인지 아시겠죠? 예수께서 성전 뜰이에요. 제물로 사용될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 그리고 성전세를 이제 적절한 화폐로 환전해 주는 사람들의 상을 엎어버리시면서 그들을 내쫓으시는 장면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손에는 노끈으로 만든 채찍이 들려 있어요. 좀 충격적인 장면이죠. 우리가 아는 예수님은 사랑과 자비와 용서의 아이콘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폭력을 행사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폭력의 이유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한마디로 정리를 하십니다. 이것을 걷어치워라. 걷어치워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아라. 여러분, 성전이 장사하는 곳이 되었다. 그것이 예수님의 비판이에요. 그래서 그대로 둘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사를 위해서 제물을 사고 파는 것, 그리고 성전세를 내야 하니까 환전을 해주는 기능은 당시 성전과 예배의 기능에 있어서 필수적인 기능이었습니다. 여러분, 본래 사탄은 꼭 필요한 일을 건드리는 거예요. 꼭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더 경각심을 갖지 않거든요. 어쩔 수 없다라고 믿게 만드는 거죠. 근데 예수님의 기준에서는 이것은 경제적인 이권이 여기 스며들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장면을 묘사한 작품, 현대적인 작품 가운데 러시아의 알렉산더 스미르노프라는 분의 작품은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돈주머니를 쥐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런 지도자들을 예수께서 몰아내시는 장면이죠. 아주 인상적으로 돈주머니를 움켜쥔 종교 지도자들을 성전에서 몰아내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자, 이 광경을 지켜본 유대인들은 당연히 충격을 받습니다. 너무나 불경스럽게 여기겠죠. 다른 것도 아니고 지금 성전의 제사를 마비시키는 행동이거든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망가뜨리는 행동인 거죠. 도대체 왜 그러냐고 예수님께 캐묻습니다. 그랬더니 예수께서는 성전이 돈에 오염되었다는 비판을 넘어서는 더 충격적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19절에 보면 이 성전을 허물어라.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만에, 3일 만에 다시 세우겠다. 지금 예수께서 난동을 부리신 이 성전, 우리는 헤롯 성전이라고 부릅니다. 헤롯 대왕이 건축했기 때문에 그렇죠. 예루살렘에는 세 개의 성전이 역사 속에 세워지죠. 솔로몬의 성전, 스룹바벨의 성전, 그리고 헤롯 대왕의 성전입니다. 한 자료에서 이 성전의 규모를 이스라엘이 처음 건축했던 솔로몬 성전과 비교해서 그린 그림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눈썰미 좋으신 분, 부동산에 밝으신 분들은 보이시겠지만 성전 건물 자체의 대지 면적은 그리 다르질 않습니다. 그런데 성전이 면적은 비슷한데 굉장히 높이 솟아올라와 있죠. 그리고 부속 건물의 숫자를 포함한 전체 성전의 규모는 매우 큽니다. 비교할 수가 없이 크죠. 또 매우 화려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헤롯 대왕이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한 것이요, 놀랍게도 BC 19년경이라 그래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이 성전을 허물어라 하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지금 이 성전 건축하는데 46년이나 걸렸는데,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BC 19년경에 건축을 시작해요. 완공이 언제 되는가 하면 기록을 찾아봤더니 서기 63년경에 완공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성경 본문 속에서 사람들이 아니 46년이나 걸려서 건축했는데 라고 말을 하지만 지금 예수님의 이 시점만 해도 이 성전이 완공이 되질 않은 거예요. 계속 건축 중이었다는 뜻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성전을 허물라고, 그러면 본인이 3일 만에 다시 세우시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누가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었겠습니까? 당시 주변에 있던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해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시는 그 사건을 경험한 다음에 비로소 제자들이 오늘 21절의 증언을 이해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예수께서 성전이라고 하신 것은 자기 몸을 두고 하신 말씀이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사건을 잘 이해하셔야 하는데, 예수께서는 당시에 정치 권력과 종교 권력이 결탁해서 성전과 성전 제도, 종교 자체를 오염시켰던 거예요. 여러분, 헤롯 대왕이 왜 이렇게 기원전 19년부터 시작한 건축 프로젝트가 63년까지 이어질까요? 왜 버젓이 있던 스룹바벨의 성전을 무너뜨리고 헤롯 왕이 성전을 새롭게 지었을까요? 정치적인 의도가 적어도 어느 비율 이상 들어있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입장에서 보면 성전과 예배, 종교 자체가 정치 권력과 종교 권력의 결탁으로 오염되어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 그런 성전 무너뜨리라는 거예요. 자신이 새로운 성전이 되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돈과 권력으로 오염된 성전을 무너뜨리시겠다는 선언으로 예수께서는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신 위험한 행동을 하신 거죠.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하죠. 이건 예수님이 폭력을 행사하셨다라기보다는, 글쎄요, 저는 이 본문을 이렇게 읽다 보면 퍼포먼스예요. 노끈으로 만든 채찍이면 얼마나 위력이 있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퍼포먼스를 하신 거예요. 왜? 좋은 말로 하는데 못 알아들고 안 알아들으니까. 좋은 말로 해도 안 알아들으니까. 제가 여러분들이 설교에 집중하지 않으시면 자꾸 목소리가 높아지고 액션이 커지거든요. 저 좀 보시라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가르치시다가 충격요법을 사용하신 거죠. 무엇을 선언하시느라고? 이 종교 권력과 정치 권력의 결탁으로 오염된 종교는 무너져라. 내가, 예수님이 새로운 종교를 시작하시겠다. 그걸 위해 이 땅에 오셨다. 예수님 선언하신 거예요. 위험한 행동이죠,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런 예수님의 행동을 보고 있다가 시편 한 구절을 떠올립니다. 17절에 보면 제자들은 주님의 집을 생각하는 열정이 나를 삼킬 것이다 하고 기록한 성경 말씀을 기억하였다. 주님의 집을 생각하는 열정이 나를 삼킬 것이다. 시편 69편 9절이에요. 다윗의 시편으로 전해져 오는데, 다윗이 자신이 성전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가 성전을 너무 사랑하니까 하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나를 괴롭힙니다. 나에게 심각한 어려움을 줍니다. 그걸 호소한 시편의 본문이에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왜 이 본문을 떠올렸을까요? 예수님을 보면서 그런 생각한 거예요. 와, 저 예수님, 아니 성전을 너무나 사랑하시는 건 좋은데 어쩌시려고 저래? 아니 성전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저렇게까지 하시면 이제 예수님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제자들이 이런 반응을 보인 거죠. 그러면 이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행동을 우리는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어요. 예수님은 성전을 너무 사랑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 성전이 돈과 권력으로 오염된 이 성전을 무너뜨리셔야만 하는 거예요. 성전을 너무 사랑하시니까 이 성전을 무너뜨려야 되는 거죠.
그 역설을 이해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새로운 성전이 되어 주셔야 되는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폭력을 담은 퍼포먼스를, 그걸 통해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으셨던 거죠. 진짜 성전이 왔다, 가짜 성전은 가라. 진짜 성전이 이제 왔다, 메시아, 그리스도. 이제 가짜 성전은 무너져라. 예수님의 메시지는 바로 거기에 있었던 거예요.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오셔서 이루실 일 가운데 하나를 성전의 회복이라고 믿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오셔서 성전을 회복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인재가 아니고 원래 중요했지만 지금부터 더 중요합니다. 이 시점 이후 성경 속에서 성전이라고 하는 단어의 정의 자체가 달라져요. 고린도전서 3장 9절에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밭이며 하나님의 건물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물론 건물도 성전이에요. 그런데 이제 건물만을 성전이라고 부르질 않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건물입니다. 사람이 성전이 되는 거예요. 이 시점부터 사람이 성전이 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6장 16절도 선언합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여러분, 처음에는 사람들이 이 선언을 이해를 못했을 거예요. 아니, 건물이 성전이지 어떻게 사람이 성전이에요? 근데 성경의 언어가 바뀌는 거예요. 건물을 성전이라고 했었는데 이제 사람을 성전이라고 부르기 시작하는 거죠. 건물로서의 성전 개념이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성전의 개념이 확장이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건물로서의 성전은 무너져야 한다고 하시면서 대신 사람들을 모으신 거잖아요. 에클레시아, 사람들. 예수 때문에 모인 사람들. 교회의 정의가 사람들이잖아요. 성전의 정의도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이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건물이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 신약 성경의 요한계시록 끝까지 가면 심지어는 어떤 선언이 이루어집니까? 마지막 날에 새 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질 때, 새 창조가 이루어질 때 성경은 굳이 그 부분을 언급해요. 이제 그곳에는 따로 성전은 없어.
따로 성전이 없다는 거예요. 건물로서의 성전은 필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 이후에 건물로서의 성전은 의미를 완전히 상실합니다. 사람이 성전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성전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가 나오죠. 제가 오기 훨씬 전에 이 건물을 건축을 하셨을 텐데, 여러분 이 건물을 건축하실 때 성전 건축이라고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선언 이후에 이 건물을 성전이라고 부르는 것이 성경적으로 타당할까요? 자, 벌써 머릿속이 복잡해지시는 것이 제 눈에 느껴집니다. 이미 답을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시죠. 대답부터 말씀드릴게요. 타당하기도 하고 타당하지 않기도 합니다. 어떤 의미로 성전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성경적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일단 처음 성전을 봉헌하던 사람 이야기로 좀 가보죠. 누구죠? 솔로몬 왕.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께 봉헌을 해요. 그 봉헌식을 하면서 솔로몬이 열왕기상 8장 20절, 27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땅 위에 계시기를 우리가 어찌 바라겠습니까? 저 하늘 위에 하늘이라도 주님을 모시기에 부족할 터인데 제가 지은 이 성전이야 더 말하여 무엇하겠습니까? 처음 성전을 어렵게 건축해서 봉헌한 솔로몬의 기도문이에요. 하나님이 성전에 계시다는 거예요? 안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성전에 계실 수는 있는데 성전이 하나님의 임재를 제한할 수 없다는 선언이잖아요. 그런 고백이잖아요. 이 땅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독점할 수 있는 공간은 없다고 고백하면서 처음 성전을 봉헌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솔로몬의 언어에서 성전은 어떤 의미를 갖는가 하면 주님께서 이름을 두신 곳이에요. 그럼 쉽게 풀이하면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기억나게 하는 공간으로서의 성전인 거예요. 하나님이 그 공간에만 임재하시는 게 아니라, 그게 처음 성전을 봉헌하던 솔로몬의 고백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성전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 성전, 하나님의 그 거룩한 임재를 일깨워주는, 상징적으로 드러내주는 공간이라는 의미로 성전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면 그것은 어느 정도 성경적으로 타당합니다. 하지만 마치 성전에만 하나님이 계신 것처럼 생각하면서 성전의 의미를 부여하면 그것은 성경적이지 않은 단어의 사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오늘 설교를 위해서 찾아본 자료의 범위 안에서 말씀드리면 한국교회가요, 본래 성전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지 않았어요. 초기 한국교회가 어떤 단어를 많이 썼는가 하면 회당, 모이는 곳이니까, 또 예배당, 교회당이라는 언어를 주로 썼어요. 하지만 성전이라는 용어가 함께 사용됩니다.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적으로 일깨워주는 공간이니까 이 건물을 성전이라고 부르는 것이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섞어 썼던 거예요. 성전, 예배당, 교회당, 회당 이렇게. 그런데 어느 시점에 이르면 예배당이나 교회당이라는 단어가 거의 사용되지 않고 성전이라는 단어가 집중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하는 시점이 옵니다. 그때 한국교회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건축 붐이 일어나는 거예요. 건축 붐이 일어나면서 이 건물을 건축을 해야 되는데 의미 부여를 하려면 예배당이나 교회당이라는 단어보다는 성전이라는 단어가 훨씬 멋있잖아요. 집중적으로 성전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기 시작하고요. 1980년대에 이르면 이제 성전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쓰는 게 적절하냐는 목회자들과 신학자들의 글들이 발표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이건 성경적이지 않다는 거죠. 성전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의미 부여를 하는 건 마치 이 공간에만, 이 건물에만 하나님이 계신 것처럼, 이 건물만 거룩한 것처럼 이렇게 성전에 의미를 부여하는 건 성경적이지 않다 하는 비판이 1980년대부터 물밀듯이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부터 40년 전이에요, 여러분. 한국교회가 지금 경험해온 일이죠. 이 건물을, 이 공간을 성전이라고 부르는 거 틀리지 않습니다. 문제는 과도하게 의미를 부여할 때 성경적이지 않게 되는 현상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크게 두 가지 부작용이 나타났습니다. 한국교회는. 첫 번째, 가장 큰 부작용이죠. 건물로서의 성전을 다시 강조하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선언하셨고 신약 성경이 그렇게 강조하는 내가 성전이고 우리가 성전이다, 사람이 성전이다라는 가르침이 한국교회에서 적극적으로 선포되기가 어려운 거예요. 왜? 건물로서의 성전에 자꾸 의미를 부여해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성전입니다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럼 목사님, 이 건물은 뭐예요? 이렇게 되니까 성전 건축이라고 하는 자원이 모아지질 않겠죠. 그래서 이 건물을, 이 공간을 성전이라고 부르는 건 아무 문제가 없는데 내가 성전이야, 내 몸이 성전이고 우리 공동체가 성전이다라는 개념이 묻히니까 자꾸 이게 어마어마한 부작용을 낳는 거죠, 성경적으로.
이와 함께 나타난 또 하나의 부작용이 있어요. 여러분, 이 건물과 이 공간과 제도를 성전이라고 자꾸 이름을 부르게 되면 이 성전주의가 되는 거거든요. 마치 여기에만 하나님이 계신 것처럼 이 예배당 안에 들어오실 때 하나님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저 왔습니다. 약간 이런 멘탈. 예배 마치고 집에 가실 때 하나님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한 주간 평안하세요. 이런 멘탈. 그게 성전주의입니다. 근데 성전주의는 반드시 성직주의로 이어지는 거예요. 이 목사의 권위를 강화하는, 왜? 이 공간을 운영하는 사람이잖아요. 이 공간에 책임을 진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성직자라고 불리는 사람들, 저는 매우 싫어하는 표현이지만 성직자, 성직은 여러분 모두가 성직이에요. 이 목사라고 부르는 사람들의 권위가 과도하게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 성전주의와 성직주의는 같이 가는 거예요. 한국교회가 그런 퇴행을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1980년대부터 심각한 퇴행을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건물을 성전이라고 부르고 목사를 성직자라고 부르면서. 그래서 여러분, 저 어릴 때만 해도 저도 사실은 목사가 된 게 그 영향이 있어요. 주의 일을 하려면 목사가 돼야 되는 거고, 주의 종이 되려면 목사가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엉터리가 어디 있어요, 사실. 우리 모두가 다 주의 종이지. 누가 저 청년 때 이거 알려줬으면 지금 수의사하고 있을 텐데. 농담이에요. 저는 제 목사직을 사랑합니다. 하지만 신학적인 퇴행이 이루어진 거죠. 예수님이 성전을 정화하는 퍼포먼스까지 보여주시면서 일깨워 주신 건데, 이제 사람이 성전이다. 종교개혁자들이 그렇게 목숨 바쳐서 부르짖었잖아요. 만인 제사장. 근데 대한민국의 주류교회 유명하신 목사님들이 다 이 성전주의, 성직주의를 가르치니까 그냥 그게 옳은 거라고 교회들이 믿어온 시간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여러분 인터넷 좀만 뒤져보세요. 성전 대신 교회당, 예배당이라는 단어를 써야 한다는 주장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려요. 이 건물을, 이 공간을 성전이라고 부르는 거 문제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그걸 강조하려면 사람이 성전이다라는 가르침이 튼튼해져야 되는 거죠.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하는 자기 소명에 대한 이해가 튼튼해져야 되는 거죠. 그 토대 위에서 이 건물, 이 공간을 성전이라고 부를 수 있는 거죠. 근데 그 기초는 허약한데 자꾸 건물을 성전이라고 부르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속에서 보여주신 이 퍼포먼스와 이 가르침에서 너무 멀리 떠나온 거예요.
여러분, 아까 역설이라고 말씀드렸죠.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성전이 무너져야 한다고, 예수님께서 성전이 되셔야 한다고 하신 거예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성전이 되시면 예수를 따라 사는 우리가 성전이 되는 거예요. 그게 성전의 본질이에요. 예수님이 진정한 성전이셔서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가 성전인 거예요. 건물이나 우리가 만든 조직과 제도가 성전이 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오늘 과격한 가르침 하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무교회주의라는 가르침이에요. 무교회주의. 여러분, 무교회주의는 간단히 말씀드리면 기존에 존재하는 제도적인 교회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무교회주의자들은 교회 그 자체를 거부하느냐? 그렇지 않아요. 교회 자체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이 무교회주의는 교회라는 단어를 다르게 해석하는 거예요. 이런 제도적인 교회를 교회라고 인정하지를 않고 예수께서 시작하신 에클레시아를 교회라고 부르는 거죠. 거기에 무슨 제도가 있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처음 에클레시아를 모으실 때 거기에 무슨 직분이 있었고 거기 무슨 목사 안수가 있었을까요? 그 상태의 교회를 추구하자는 주장이 무교회주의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무교회주의자들은 아주 심각하게 철저하게 복음주의자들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을 통해서만 주어지고 구원은 믿음을 통해서만 이루어진다. 그 복음주의 신앙 고백이 튼튼하니까 그럼 그거 말고 사람이 만든 제도들은 다 불완전한 거야. 오히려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것과 진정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과 진정 구원을 얻는 것을 방해할 수가 있어. 사람이 만든 것들이. 그런 주장을 하는 거죠, 무교회주의자들이. 그리고 우리는 역사 속에서 그런 현상들을 경험하잖아요. 정말 비본질적인 사람이 만든 것들이 괜히 집사, 권사, 장로라는 직분 만들어 놓고 걸려 넘어지고 시험 들고 갈라지고 없는 게 낫죠. 그러면 괜히 목사라는 제도 신학교 만들어 놓고 목사 안수 만들어 놓고 당신들은 목사니까 하나님 뜻대로 살아요. 우리는 성직자 아니니까 마음대로 살게요. 그럴 거면 목사라는 제도를 없애죠. 아니, 저의 주장이 아니라 무교회주의자들이. 그래서 여러분, 어제도 이제 정확하게 설교를 해야 되니까 밤에 소책자 하나를 이북으로 사서 이렇게 좀 봤어요. 무교회주의의 주장에 대해서. 여기 보니까 이분들은 결국은 성경에서 찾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얼마나 형식적인 종교를 비판합니까? 그렇게 제사 열심히 지낼 거면 하지 마! 이게 예레미야와 같은 예언자들을 통해 하나님이 선포하신 거잖아요. 무교회주의자들은 그렇게 하자는 거예요. 또 오늘 예수님의 가르침, 그런 교회는, 그런 성전은 무너져야지.
그런 가르침에서 자신들의 주장의 근거를 성경적으로 찾는 거죠. 역사적으로 보면 영국의 국교회가 지금 성공회라고 볼 수 있어요. 한참 그 제도 형식주의에 갇혔을 때 퀘이커, 지금도 퀘이커가 존재하죠. 그런 분들. 사실은 우리 감리교회도 영국 성공회가 극단적으로 제도화되고 형식주의에 갇혔을 때 개혁운동으로 시작된 것이 우리 감리교회 운동이기도 하고요. 또 무교회주의라는 단어는 일본의 우찌무라 간조로부터 시작된 생각의 흐름, 또 한국에서는 김교신, 함석헌, 성서조선이라는 잡지를 통해서 이런 사상을 펼칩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극단적인 무교회주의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모든 운동은 형식이 필요하고요. 예수운동도 형식이 필요해요. 하지만 이 무교회주의의 주장에서 우리는 항상 배워야만 합니다. 뭘 배워야 할까요? 아까 예수님이 성전을 너무 사랑하셔서 이런 성전은 무너져야 돼 이렇게 말씀하신 거잖아요. 이 무교회주의자들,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하나님과 교회에 대한 사랑 때문에 본질을 추구하려고 비본질적인 것들을 과감하게 버리자라는 주장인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역사 속의 교회는 항상 비본질적인 것에 오염되어서 본질이 희석되는 경험을 합니다. 우리가 계속 이런 무교회주의자들의 호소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이유인 거예요. 계속 교회와 사역, 선교의 본질을 추구해 가지 않으면 우리는 제도의 덫에 걸리는 거죠. 제도의 틀에 갇혀버리는 거예요. 생명력을 잃는 그런 조직이 되는 겁니다. 4세기 교회 지도자였던 요한 크리소스톰 주교가 이런 말을 해요. 성전을 보고 싶은가? 그렇다면 사람 모인 곳으로 가지 말고 대신 네가 성전이 돼. 하나님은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셨지만 그 성전보다 훨씬 더 존귀한 성전들을 이렇게나 많이 세우셨다. 그러니까 너희가 성전이 되어라. 그리고 너처럼 다른 사람들도 성전으로 세워라. 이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인 거예요. 네가 성전이 되어라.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너처럼 성전 되게 해라. 그것이 오늘 우리가 회복해야 할 성전에 대한 성경적인 고백입니다. 그래서 에밀 브루노라고 하는 스위스 출신의 세계적인 신학자가 있었어요. 유럽 신학자거든요. 유럽 교회가 얼마나 화석화되어 가고 있었는지 몰라요, 그때. 근데 일본에 갔더니 무교회주의가 있는 거예요. 이 에밀 브루너가 충격을 받고 유럽으로 돌아가서 그렇게 외쳤다고 해요. 세계 기독교의 장래가, 미래가, 세계 기독교의 미래가 이 무교회의 행방에 달려있다, 지금.
어떤 의미인지 이제 아시겠죠? 사람이 만든 조직과 제도는 굳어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계속 그 구조를 깨면서 무엇이 정말 교회의 본질이고 사역의 본질이고 선교의 본질인가를 추구하지 않으면 우리는 제도의 덫에 갇혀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유럽 기독교의 몰락을 경험한 서구 신학자가 일본의 무교회주의를 보면서 앞으로 세계 기독교의 미래가 이 무교회의 행방에 달려있다라고 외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신도중앙교회가 처음 예수운동이 가졌던 역동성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늘 성경과 성령 안에서 우리가 깨어 있어야만 하는 거죠. 우리의 모든 조직, 우리의 모든 사역, 우리의 모든 실천을 늘 성경과 성령을 기준으로 살펴보면서 예수께서 시작하신 예수운동을 역동적으로 이어가는 노력을 게을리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아까 일부 예배 때도 그냥 원고에 없지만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목사예요. 저는 사실은 성전과 성직의 보호를 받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성전주의와 성직주의가 강해지면 저는 좋습니다. 그런 제가 무교회주의를 교회에서 설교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 한국교회는. 이것이 교회다라고 한때 믿었던 그 생각들을 깨버리지 않으면 진짜 교회가 세워지기 어려운 거예요. 한때 교회는 이랬어야만 해 믿었던 생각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것이 성경과 성령의 기준에 다르면 우리는 어떤 조직이든 사역이든 다 버릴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 각오를 하는 교회들이 늘어나야 돼요. 그래야 한국 교회의 미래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보다도 일상 속에서 세상 속에서 내가 성전입니다 라는 고백을 약화시키지 않도록. 그래서 우리 교회 그런 거 별로 안 하지만 한번 저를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제가 성전입니다. 제가 성전입니다. 그래서 찬송가 가사 중에 안 좋아하는 가사가 많은데 이런 찬송이 있잖아요. 성전을 떠나가기 전 머리를 숙일 때. 어떻게 성전을 떠나, 내가 성전인데. 바로 그런 가사들이 잘못된 고백이 스며들어 있는 가사인 거죠. 성전을 떠나기는 내가 성전인데 어떻게 성전을 떠나요? 우리는 성전을 떠날 수가 없어요. 내가 성전인데 어떻게 성전을 떠납니까? 우리가 세상으로 흩어졌을 때, 일상으로 흩어졌을 때 성전으로 더욱 살아갈 수 있기를, 그렇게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고 축복합니다.